과학 공부를 하는데 가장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주변의 사물이고 현상들이지만 우리가 잘 볼 수 없는 것들에 의해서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태양의 흑점 같은 것, 산화구리, 귀의 반고리관 봤어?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잘 이해가 안 되지요. 그리고 용광로, 우리가 직접 봐야 왠지 더 친근하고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컴퓨터 그래픽을 만드는 거지요. 자, 금속의 산화환원 중에서 가장 어렵고 또 복잡해 보이는 철의 제련 과정을 함께 살펴보면서 산화환원 반응을 확실하게 꼼꼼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대체 철은 왜 제련 과정이 필요한 거잖나? 제련이 있지 않나? 왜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철은요, 사실 이 자연계에서 철광석 Fe2O3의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자, 사진에서 철광석은 철에 비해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이 철의 제련 과정이 필요한 이유는 바로 철광석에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수한 철을 얻어내기 위해서잖나. 이러한 철의 제련 과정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용광로입니다. 자, 실제 용광로는요, 크기가 어마어마하지요. 온도도 약 1500도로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 사진 속에 붉은 쇳물만 보기만 해도 아주 아주 뜨겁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젠 철의 제련 과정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디서 일어나는 건지 다 살펴봤으니까, 자, 용광로 속에서 용광로 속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대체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용광로의 위쪽에 이 철광석과 탄소 덩어리인 코크스 석회석을 넣고요. 500도에서 800도 정도의 이 아주 뜨거운 공기를 불어넣어줍니다. 여기서 이 산소를 만난 코크스가 산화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지요. 이 코크스가 불완전 연소하면서 일산화탄소가 되는 반응입니다. 이 코크스의 불완전 연소 생성물인 일산화탄소는요, 이제 철광석과 반응하게 되지요. 자, 이때 일산화탄소는 자신은 산화되면서 철광석을 환원시키니 바로 환원제로 작용을 합니다. 또한 자신은 환원되면서 일산화탄소를 산화시킨 철광석은 산화제로 작용했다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지요. 자, 또한 이 철광석 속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불순물 이산화규소는요, 용광로에 철광석 코크스와 함께 넣어주었던 석회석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슬래그라는 CaSO3라는 앙금을 생성하는 이 반응은요, 산화 환원 반응이 아니라는 것까지 함께 알아두도록 합시다. 자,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고 갑니다. 자, 코크스에 이 뜨거운 공기 속 산소가 만나서 불완전 연소 속에 일산화탄소를 생성하는 반응은 바로 산화 환원 반응이었죠. 산화 반응이었지요. 그리고 일산화탄소와 철광석이 만나서 이산화탄소와 순수한 철로 바뀌는 반응은 환원 반응. 그리고 불순물인 이산화규소를 석회석으로 제거하는 반응은 산화도 환원도 아닌 앙금 생성 반응이었다는 것까지 우리 품아이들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실제로 볼 수 없어서 이해하기 힘들었던 이 용광로 속에서의 여러 가지 산화 환원 반응들을 이렇게 컴퓨터 그래픽으로 한번 살펴보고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우리 품아이들 더 쉽고 자세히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겠지요. 자, 지금까지 용광로 속에서 일어나는 산화 환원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